삼 번은 지금 네 장을 동시에 뽑아서 두 번째로 큰 수가 K다 이렇게 돼 있잖아, 그지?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에프 구십구 이거는 뭐냐면 구십일이 두 번째로 큰 수인 경우, 밑에 거는 십이 두 번째로 큰 수인 경우니까 내가 네 개를 뽑아서 순서대로 이렇게 배열한다고 한번 쳐보자. 나열했다라고 치면 에프 구십일은 무슨 소리냐면 두 번째 큰 자리 여기에 구십일 들어가야 된다 이 소리야. 그지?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누구냐면 구십이부터 백까지 중에 한 개지, 그지? 구십이부터 백까지는 몇 개야? 아홉 개지. 아홉 개 중에 하나를 뽑는다. 됐죠? 그 다음 여기는 구십일부터 구십까지에 있는 아홉, 구십, 구십 개의 숫자 중에 두 개만 뽑으면 되잖아. 이거야. 됐죠? 그 다음에 에프 십은 뭐냐면 여기에 십이 들어간다는 소리거든? 그지? 그럼 십보다 큰 수, 십일부터 백까지 구십 개의 숫자 중에 하나를 뽑아라 라는 얘기지. 이쪽에 들어갈 거. 그래서 구십 개 중에 하나를 뽑고, 여기는 일부터 구까지 아홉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서 경우의 수를 계산할 수 있다. 분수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요거 계산하면 답이 되겠네요. 되십니까? 오케이. 이거 뭐 계산하는 거는 하면 되죠. 됐죠?